大家好,今天的一句汉语의 짠짠 라오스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배울 내용은요. 욕 먹다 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挨骂,挨骂.挨 하면 이제 동사로 이제 먹다, 듣다 뭐 이런 표현이고, 骂도 사실 동사로 욕하다라는 뜻이니까 挨骂는 내가 욕하는 게 아니고 욕을 듣는 거죠. 음. 자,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요, 주눅이 들다 위축이 되다예요. 畏缩,畏缩. 음. 사실 계속 욕 들으면 사람이 마음이 위축되잖아요. 저도 유튜브 <laughs> 영상에 여러분들 사실 차라리 댓글이 없는 게 낫죠. 만약에 이제 안 좋은 악플이 달리면 슬픈데, 아, 풀보다 더 무서운 게 무플인가요? 어. 괜찮습니다, 저는. 어쨌든 주눅이 들다, 畏缩라는 표현이고, 두 번째는 성장하다, 자라다, 长大,长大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 어, 대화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맨날 그렇게 욕을 먹으면 애가 주눅이 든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누군가가 애한테 자꾸 욕을 했고, 이제 A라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겠죠? 음, 자, 읽어볼게요. 经常挨骂，孩子会变得畏畏缩缩的。经常挨骂，孩子会变得畏畏缩缩的。 음. 자, 变得 해주시면 요거는 이제 정도보호 되겠고, A, A, B, B 的 해주시면 형용사 중첩이 되겠습니다. 형용사 중첩에서 두 번째 A는 경성이 발음이 되는 거고, 畏畏缩缩的,非常畏缩 굉장히 위축이 된다, 주눅이 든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 자, 그때 B가 뭐라고 하냐면요, 욕을 안 먹으면 성장하지 않는다는 말도 못 들어봤어? 그러면 이 B의 주장은 욕을 먹으면서 크는 거라 이거죠. 음, 읽어볼게요. 你没听说不挨骂长不大吗？你没听说不挨骂长不大吗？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이거 사실 사람마다 좀 의견이 다를 것 같긴 한데, 아예 처벌이 없으면 또 사실 저도 자라면서 혼났기 때문에 뭔가 깨닫고 뭐 이런 게 있긴 했었는데, 이거 조금 어려운 주제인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저희 오늘 기적, 기억하셔야 될 거. 经常挨骂，孩子会变得 위축되다, 畏畏缩缩的. 아, 그쵸? 자, 그 다음에 B. 没听说不, 어, 不挨骂长不大吗?长不大吗? 음, 没听说不挨骂长不大吗? 그러면 여기 뭐 약간 就长不大吗 이런 부사 하나 넣어주셔도 좀 더 자연스럽겠죠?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는요. 아, 사랑하니까 욕도 하는 거야. 아예 관심이 없으면 욕도 안 해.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물어봤던 무풀? 무풀이 악플보다 더 관심이 없어서 더 슬픈 거다? 뭐 이런. <laughs> 자, 그럼 보세요. 打是亲，骂是爱. 때리는 것은 친절함이에요. 그다음에 뭐 욕하는 거는 사랑이다? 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옛날에는 이런 얘기가 또 있었죠. 우리나라에서도. 사랑의 내. 뭐 이런 거, 처벌. 음. 자, 오늘은 挨骂 욕을 먹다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도 지금 계속 오중하니밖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지만 단어들이 畏缩, 위축되다, 주눅들다 이런 표현들은 거의 처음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 단어나 혹은 문장 위주로 외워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下次见面吧。